안녕하세요, 여러분. 창원 K 영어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고삼 모의고사의 이십구 번 지문을 내신 풀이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기 전에 어, 이십구 번 안에는 원래도 어법 문제긴 하지만 어, 여기 나와 있는 일, 이, 삼, 사, 오 외에도 굉장히 중요한 grammar가 많이 숨어 있기 때문에 어, grammar를 포인트로 두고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Uh, the formats and frequencies of traditional trade까지가 자, 지금 주어 되겠습니다. 주어. 그래서 무엇의 전통적 거래의 형식과 그리고 빈도는 encompass a spectrum. spectrum이란 우리 어떤 범위를 안 되죠. 범위. 그래서 자, 어떤 전체 범위를 자, 포함시키거나 또는 망라하다. 자, compass, encompass의 뜻은 자, 망라하다 또는 포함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에서 at the simplest level, 자, 이런 전치사 구가 지금 앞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뒷문장에서는 뭐가 발생하나요? 도치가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are the occasional trips, trips가 지금 주어가 되고 동사는 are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따금씩 왔다 갔다 하는 trip, 일종의 왕래가 되겠죠. 왕래. 어, 왕래가 가장 단순한 단계에서 누구에 의해서 생겨나냐? Made by individual, 쿵족과 그리고 다니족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왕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는 이유는 to visit their individual trading partners. 자, 그들 개별적인 거래 대상자, 자, 또는 상대편을 in other bands or villages니까 무엇입니까? 다른 무리나 그리고 마을에 살고 있는 어, 거래 상대편을 만나기 위해서 온다라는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자, made가 앞에 나오는 trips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Uh, suggestive of our open air markets and flea markets. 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suggestive라는 자, 뭐가 나왔나요? 형용사가 지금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suggestive of 라고 하여 우리 suggestive의 뜻은 무엇 무엇을 연상시키는 이라는 뜻이죠. 연상시키는. 어, 그래서 문장이 조금 긴데 어, 뒤에부터 한번 보도록 합니다. At which라고 했어요. At which 관계 부사처럼 쓰였습니다. 자, Siou villagers living on the coast of northwest New Guinea. 자, 어디에 살고 있는 시오족인가요? 자, 뉴기니의 어디 해안인가요? 어디 해안? 그죠? 자, 북동쪽 해안에 사는, 오케이? 자, 북동쪽 해안에 사는 누구입니까? 자, 시오 마을 사람들이죠. 시오 마을 사람들. 자, living이 꾸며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 사람들이 시오 villager들이 누구를 만나나요? New Guineans from inland villages니까 어디에 사는? 자, 우리 inland라고 하면 내륙 마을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내륙 마을에서 온, 내륙 마을에서 온 뉴기니 사람들, 뉴기니 사람들을 만나는 자, occasional markets니까 어떤 뜻? 아까 위에서는 occasional, 이따금이라고 했죠. 이따금. 자, 또는 가끔. 어, 가끔 일어나는, 자, 우리 시장 선다라고 하죠. 가끔 서는, 자, 시장은 무엇을 연상시킨다고요? 우리의 open air markets란 노천 시장과 그리고 flea markets니까 뭔가요? 벼룩 시장을 연상시켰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어, 그래서 at which 다음에 자, 문장 완전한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Sio villagers가 주어가 됩니다. 주어. 자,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met이 동사가 되죠. 그리고 New Guineans가 뭐가 됩니까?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하가 markets를 수식해주고 있다. 그리고 suggestive of가 앞으로 나와서 뒷문장에 도치가 발생했다. 문법 포인트는 글을 다 보고 나서 한 번 더 짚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next. 자, 볼게요. 어, up to a few dozen people from each side. 자, 지금 몇 사이드가 나왔나요? 자, 어느 쪽 어느 쪽인가요? 자, 이쪽에 살고 있는 자, 북동쪽 사람들의 Sio village랑 그리고 New Guinean 사람들. 자, 어, 몇 편인가요? 두 개의 상대방이 나왔죠. 두 개의 상대방. 아, 그래서 up to a few dozen people. 자, 우리 few dozen people이라고 하면 수십 명이 되겠습니다. 수십 명. 그래서 수십 명에 이르는, 우리 up to의 뜻은 이르는, 각각으로부터 온 수십 명의 사람들은 sat down in rows, sat down in rows, 앉았는데 어떻게 한다란 말인가요? In rows의 뜻은 어떤 뜻입니까? 줄지어서 앉는 거죠. 줄지어서. 어디를 향하여? Facing each other. 자, 서로를 향해서 줄지어서 앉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마을에 요렇게 그리고 이쪽 마을에서 요렇게 앉는 거죠. 되셨나요? 자, an inlander push forward a net bag. 그러면은 자, 우리 inlander이 어디라고 했습니까? 내륙에 있는 사람이라고 했죠. 내륙. 자, 그래서 내륙에 있는 사람들이 한 내륙인이 push forward의 뜻은 앞으로 내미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앞으로 내미는 거죠. 이렇게 앞으로 내미는 거죠. 뭐를 내미냐? 뭐를 내미냐? A net bag이라고 하면 뜻이 무엇입니까? 그죠? 자, 우리 net라는 말은 자, 우리 망태기라는 뜻이죠. 망태기. 구멍이 숭숭 뚫려져 있는. 어, 그래서 망태기를 앞으로 내밀어요. 그런데 이 망태기는 containing between, 자, 무엇으로 포함이 되어 있냐? 십 킬로그램에서 삼십오 파운드쯤 되는 우리 타로랑 그리고 sweet potatoes니까 고구마죠. 어, 그것이 담겨 있는 망태기를 앞으로 내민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and Sio villager sitting opposite. 자, 우리 반대편에 앉아있던 시오 마을 사람이, 그렇죠? Responded, 대응하거나 반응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 함으로써? By offering, 제공함으로써, 줌으로써.
이해하시겠습니까? A number of pots and coconuts. A number of의 뜻은 어떤 뜻입니까? 그죠? 자, 우리 a number of의 뜻은 원래 뜻은 무엇입니까? 많은이라 뜻이잖아요. 여기서는 다수의라고 보도록 할게요. 다수의. 자, 그래서 다수의 pots and coconuts니까 pots의 뜻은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어, 어떤 단지, 단지, 우리 꿀단지 같은 어, 단지랑 그리고 코코넛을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 내밀면서, 그렇죠? 자, 우리 제공함으로써 응수했다. 반응을 하거나 대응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사람이 주는 거 다시 그려볼까요? 자, 이쪽에서 보내는 물건이랑 자, 이쪽에서 대응을 할 때는 얘 두 개의 가치가 어때야 될까요? 얼추 같아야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pots and coconuts는 당연히 우리 judging이 아니라 어떻게 고칠까요? judged로 고치셔야 되겠죠. 판단되는 단지와 코코넛입니다. 어떻게 판단되는? equivalent 뜻은 어떤 뜻인가요? 같은 또는 동등한이죠. 동등한. 어, 요 자리를 자, 우리 equivalent, 어, equivalently라는 자, 부사로 쓰지 않도록 유의하도록 합니다. 어, 그러면은 자, 뭐랑 동등하다고 판단되는 건가요? In value to the bag of food. 어, 각각의 the bag of food. 어, 음식이 담긴 자, 그 망태기의 in value의 뜻은 가치가 되겠죠. 그래서 가치가 같다고 판단되는 어, 몇 개의 단지와 코코넛을 내놓으면서 반응을 하거나 응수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한마디로 자, 우리 물을 사이에 두고 해안가에 사는 사람이랑 그리고 육지에 사는 사람이랑 이제 물물 거래를 하는 거예요. 되셨죠? 어, 그 다음, 어, Traveling land inland canoe 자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약간 대명사, 대문자로 시작되어서 자, 요거는 우리 고유명사가 되겠죠. 고유명사. 그래서 이쪽 섬에 있는 canoe traders, 자, 카누를 타고 오는 카누 상인들은, 그죠? Conducted similar markets, 어, 비슷한 시장을, 자, 또는 비슷한 시장을 여기서 conduct의 뜻은 행하는 거니까 운영했다라고 보는 게 좋겠네요. 자, 운영했다. 그죠? 어디에서? On the islands니까 어디? 섬에서가 되겠죠. 섬에서. 어, 비슷한 시장을 운영했는데요. 어, that they visited, 그들이 방문했던 섬이라고 했습니다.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면 뒷문장은 불완전하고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여기서 했던 활동은 exchange utilitarian goods, 어, exchange, exchanging이니까 우리 뭔가요? 교환하는 거죠. 교환하는 거. 그래서 무엇을? 어, 실용품. 자, 이 단어는 실용품. 이를테면 food, pots and bowls. 자, 요런 실용품들을 by barter. barter의 뜻은 의미가 무엇입니까? 물물 교환했다라는 거예요. 물물 교환.
이해하시겠죠? 그러면은 자, 물물 교환했고 at the same time 동시에 동시에 as they and their individual trade partners 어, 그들과 그리고 그들 각자의 자, 우리 거래를 하는 파트너들은, 상대방들은요. 상대방들은 gave each other 서로에게 주었다라고 했습니다. 무엇을? 자, reciprocated gifts 답례품을 줬다라는 거죠. 답례품. 자, 그러면 아까 위에서는 자, 우리 food나 pots나 bowls 같은 거를 줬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답례품으로 주는 것은 우리 바다에서 나오는 uh, luxury item, shell necklace and armbands라고 했죠. 그래서 무엇을 줬다라는 거예요? 자, 조개 목걸이와 그리고 팔찌와 같은 luxury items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답례품으로 주었다. 이해되시겠나요? 자, 그러면 어, 위에부터 다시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면서 한글 문형이 먼저 이해가 된다, 돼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어요. 자, 내가 아무리 영어 단어를 외우고 그리고 해석을 해봤는데 해석은 되지만 한글 의미로 뭔가 와닿지가 않으면 자, 우리 이해가 어렵죠. 자, 그래서 먼저 한글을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영어를 들어오시는 걸로, 자, 지문을 읽고 해석을 해보시는 걸로 자, 그 순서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자, 중요한 단어와 그리고 체크할 포인트 한번 보도록 합니다. 어, 이 문제는 원래도 어법 문제지만 간간히 어법이 중요한 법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첫 번째에서 일 번에 나오는 at the simplest level 했고 그리고 이 자리를 is라고 쓰지 않도록. 자, 뒤에 trips가 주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suggestive of 밑에 마찬가지 were 도치 구문이라고 했죠. 자, 그리고 at which 이 자리를 그냥 which라고 쓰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리고 서로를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facing 되셨나요? 그리고 a number of pots and coconuts입니다. The number of가 아니란 사실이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이 문제의 답이었던 judging 헷갈릴 수 있는 포인트인데 자, 이 자리는 판단되는이기 때문에 judged라고 했죠. 되셨나요? 어, 그리고 자, 맨 마지막에 하나, 하나만 더 보자면 자, 뭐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는 없지만은 자, 우리 어휘에서 어휘에서 어, reciprocated gifts 자, 우리 ed입니다. ed. 자, 여기서 답례품으로 제공되는 일종의 선물, 답례품. 자, reciprocating이 아닙니다. ed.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요 자체를 뭐라고 볼 수 있습니까? barter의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물물 교환이라고 했죠. 물물 교환.
되셨나요? 그래서 A, B, C, D 한번 나눠보시고요. 그리고 문법이 중요한 패턴 두 가지는 자, 문장을 외워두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구 번 복습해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